글로벌 버전 샤오미 레드미 워치 삼, 액티브 블루투스 통화, 십이 일 배터리, 일 점 팔삼 인치 LCD 디스플레이, 파이브 에이티엠 방수, 사만 백사십육 원, 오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글로벌 버전 샤오미 레드미 워치 삼, 액티브 블루투스 통화, 십이 일 배터리, 일 점 팔삼 인치 LCD 디스플레이, 파이브 에이티엠 방수, 사만 백사십육 원, 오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글로벌 버전 샤오미 레드미 워치 삼, 액티브 블루투스 통화, 십이 일 배터리, 일 점 팔삼 인치 LCD 디스플레이, 파이브 에이티엠 방수, 사만 백사십육 원, 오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글로벌 버전 샤오미 레드미 워치 삼, 액티브 블루투스 통화, 십이 일 배터리, 일 점 팔삼 인치 LCD 디스플레이, 파이브 에이티엠 방수, 사만 백사십육 원, 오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글로벌 버전 샤오미 레드미 워치 삼, 액티브 블루투스 통화, 십이 일 배터리, 일 점 팔삼 인치 LCD 디스플레이, 파이브 에이티엠 방